할렐루야. 정월 대보름입니다. 벌써 설날이 저만칙하고 보름달이 유난히 예쁜 대보름에 여러분은 어찌 지내시는지요? 혹 나의 행복에 가려 외롭게 지내는 슬픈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있지는 않는지 눈여겨보고 챙겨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또 한 주가 되고 이 한 주 속에서도 주님 주신 생명으로 숨쉬고 걷고 뛰고 누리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새 힘, 새 양심, 새 비전을 허락하시고 어둡고 암울한 말세지 말에 진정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우리가 되도록 복 주시고 능력 주시고 힘 주시기를 나를 영 죽을 죄에서 건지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말씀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은혜 받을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절로 11절을 본문으로 한 기도의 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를 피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를 피하려고 하는 것은 문제에 대한 일반적인 반응입니다. 사람들은 문제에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사람들은 문제를 부정적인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를 두려워하고 문제를 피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문제, 즉 고난 등을 불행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왔고, 고난은 저주요, 실패는 불행이다라고 생각해왔습니다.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보면 지은 죄가 많아서 어려움을 겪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심지어는 벌받는 것이라고까지 생각했습니다. 어려움을 겪는 당사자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려움을 겪는 것을 징계를 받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이 징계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고난이 다 징계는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신자의 관점을 바꿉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다 보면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지게 되고 성경적 안목을 갖게 됩니다. 고난을 겪을 때 고난을 대하는 태도와 관점에 따라 고난이 다르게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본문 사무엘상 1장에 한나가 등장하는데요.
한나는 남편 엘가나에게 사랑을 받았지만 엘가나와 한나 사이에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당시 사회에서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소망이 없다는 의미일 정도였죠. 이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의 미래 또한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 한나가 경험한 고통은 당시 이스라엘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한나가 경험한 고통과 이스라엘이 경험한 고통이 비슷하다는 것을 말하기 위하여 한나의 이야기로 사무엘상이 시작됩니다. 본문 사무엘상 1장 1절에 보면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 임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엘가나의 족보가 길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렇게 길게 기록한 이유가 있습니다. 전통 있는 가문, 유복한 가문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본문 이스라엘상 1장 2절에 보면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엘가나에게는 아내가 두 명이 있었습니다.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는데 여기에서 갈등이 시작됩니다. 본문 사무엘상 1장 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브닌나는 한나의 적수였습니다. 브닌나는 한나를 심히 격분하게 했고 심히 괴롭혔습니다. 본문 사무엘상 1장 7절에 보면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매년 여호와의 집에 올라갔다는 것은 매년 하나님께 예배드렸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브닌나는 여전히 한나를 격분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한나는 고통을 겪었고 절망하고 분노했습니다. 엘가나는 물론 한나에게 좋은 남편이었습니다. 엘가나는 한나를 위로하고 한나를 많이 배려하여 갑절의 분깃을 한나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브닌나는 한나를 더욱 괴롭혔습니다. 엘가나는 한나를 위로하고 배려했지만 한나에게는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으로 인하여 마음이 괴로워 평안할 수가 없었습니다. 누군가로부터 공격을 받으면 마음이 힘듭니다. 이는 세상에서 흔히 경험할 수 있는 일이죠. 세상 사람들은 상대방의 약점을 잘 알아 그 약점을 계속 트집 잡고 공격하고 계속 상처를 줍니다.
본문 사무엘상 1장 10절에 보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울분에 차서 탄식하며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한나에게는 아이가 없는 것으로 인한 아픔보다 브닌나가 괴롭힌 것으로 인한 아픔이 더 컸습니다. 브닌나는 한나로 하여금 기도를 할 수밖에 없을 만큼 괴롭혔는데, 그렇게 기도한 한나는 그 기도가 쌓여서 마침내 사무엘을 낳았죠. 전화위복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브닌나가 한나에게 좋은 일을 하였다고 생각해서는 안 되죠. 브닌나처럼 악역을 맡은 사람은 어디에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려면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의 악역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기여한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는 크나큰 오판입니다. 절대 그건 아니죠. 결과가 좋았다고 해서 악을 정당화할 수는 없어요. 미친 게 아니고서는요. 브닌나가 한나를 심히 격분하게 하고 괴롭게 한다고 하여 한나가 브닌나와 싸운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죠. 원망하고 불평하고 자학하고 증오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죠. 오히려 문제가 더 복잡해질 수 있어요. 한나는 브닌나로 인하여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한나는 자신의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한나는 기도밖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삶 속에서 경험하는 아픔에 어떻게 반응하는가가 중요합니다. 고통에 대해 정말 어떻게 반응하는가가 중요해요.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힘든 것은 문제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데 열심을 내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웬만큼 어려워서는 절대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절박해야 기도합니다. 고난이 너무 크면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기도 외에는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전혀 없어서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통하여 기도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무릇 신자는 모든 문제를 기도로 해결해야 하고 기도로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는 없습니다. 문제의 해답은 오직 기도와 그를 통하여 만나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형태로든 기도의 꽃을 피워주십니다. 어떻게든 응답해 주십니다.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삶 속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 늘 있습니다. 그렇다고 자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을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삶 속에서 경험하는 다양한 문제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중요합니다. 문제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힘들게 하는 사람은 기도하게 하는 강력한 동기입니다. 육체적으로, 재정적으로, 정신적으로 고난이 극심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고난도 기도하게 하는 동기입니다. 엘가나는 분명 한나를 사랑했습니다. 자식이 없는 것 외에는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자식이 없었으나 엘가나는 한나를 각별히 배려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브닌나는 한나에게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브닌나는 한나를 심히 격분하게 하고 괴롭게 했습니다. 한나를 절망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견디다 못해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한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깊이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우리는 문제를 문제로만 봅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재이고 한계입니다. 문제를 부정적으로 보면 안 됩니다. 문제를 문제로만 보면 안 됩니다. 문제를 보는 시각을 바꾸어야 합니다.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 때문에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문제 안에는 하나님의 숨은 그림 같은 복이 있습니다. 문제 안에 있는 하나님의 복을 보아야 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보지 못한다면 그것은 진짜를 놓치는 것이 됩니다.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여러분, 이집트의 나일강은 해마다 범람합니다. 나일강이 범람하게 되면 이집트에 홍수가 나죠. 이집트에 홍수가 날 때 아프리카 위쪽에서 밀려온 흙으로 인해 나일강 유역에 삼각주가 형성됩니다. 그곳에 농작물을 심어 수확하여 애굽은 일찍이 부강한 도시국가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홍수가 일어난 것이 오히려 이집트의 큰 복이 된 겁니다. 그런데 문명이 발달한 최근 들어서 홍수로 인해 나일강이 범람하는 것을 막기 위하여 수로를 놓았죠. 그 후 나일강 물은 더 이상 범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일강 물이 범람하는 것으로 인한 풍성한 수확을 더 이상은 경험할 수 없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로 인해 이집트의 경제가 어려워지는 아이러니를 겪습니다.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있어요. 삶에 어려운 일이 생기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숨은 그림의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겪게 하심으로 복을 누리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일이 생기면 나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위하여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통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이 있습니다. 고통은 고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상처를 가지고 울고 불고 있으면 안 됩니다. 상처를 가지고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합니다. 아픔을 가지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어이 기도의 꽃을 피우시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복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큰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고난, 고통을 통하여 큰 하나님의 복을 받을 복의 그릇을 넓혀 놓으셨으니까요. 그러므로 문제를 문제로 보지 마시고 복의 근원으로 관점을 바꾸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살면서 발생하는 참기 어려운 격정의 감정을 기도로 승화해야 합니다. 분노를 기도로 승화해야 합니다. 마음의 괴로움을 기도로 승화해야 합니다. 기도는 모든 난관을 극복하는 기적의 힘이 있습니다. 기적의 꽃을 피웁니다. 엘가나는 한나에게 좋은 남편이었죠. 늘 한나를 위로하려고 했어요. 그러나 엘가나는 한나가 겪는 고통을 전혀 알지 못하는 우를 범했습니다. 어려움이 너무 크고 또 그치지 않고 계속될 때에 그땐 그 누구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사람의 말은 전혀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고통은 그저 자신의 몫일 뿐 누구도 그 고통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신 기도할 수 없습니다. 자신이 직접 기도해야 합니다. 자신의 문제 자신이 죽도록 기도하여 극복해야 합니다. 본문 사무엘상 1장 12절에 보면 한나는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한나는 자신의 고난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원통하고 억울하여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자신에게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서원하며 기도했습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다 보니 한나는 자신의 소원이 성취되기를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겠다고 하는 기도의 꽃을 피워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라야 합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문제로 인해 답답하여 기도하죠. 그런데 하다 보니까 기도가 달라져요. 결국 하나님의 뜻을 향합니다. 본문 사무엘상 1장 5절 6절에 보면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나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한나는 하나님을 원망해야 하겠죠. 그러나 한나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한나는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신다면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기도합니다. 한나는 자식을 통해 자신의 신분을 과시하고 열등감을 해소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신에게 만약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약속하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기도했던 대로 응답되는가 응답되지 않는가 보다 중요한 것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바로 기도하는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간절히 기도하고 깊이 기도하고 기도가 깊어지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성전이 있고 날마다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진심으로 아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한나는 자신의 문제 때문에 기도했지만 그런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으니 자신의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식을 낳지 못하여 고통하는 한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고 싶어 하셨던 것입니다. 기도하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을 바꾸십니다. 문제로부터 빠져나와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하십니다. 기도할수록 기도가 달라지고 기도가 깊어지고 생각이 달라지고 자신의 세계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집중하게 되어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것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됩니다. 이윽고 하나님과 대화가 되게 됩니다. 문제가 있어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는 일방적으로 기도합니다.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모두 쏟아놓습니다. 감정과 생각을 모두 쏟아놓고 나면 하나님과 독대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입니다. 비로소 하나님과 대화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으면 그 후에는 기도가 확연히 달라집니다.
본문 사무엘상 1장 11절에 보면 한나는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한나의 기도는 간절했습니다. 한나가 기도하는 모습을 본 엘리 제사장은 한나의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않자 한나가 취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만큼 한나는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한나는 하나님과 교통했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을 여지껏 처음 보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당시 시대의 영적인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기도하는 것을 말렸습니다. 기도하는 한나를 책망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 제사장이 기도하는 사람 한나를 책망한 것입니다. 제사장의 눈으로 본 한나의 기도는 격식이 없는 예의 없는 기도였습니다. 그러나 하도 간절하여 한나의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었습니다. 격식과 형식에 맞지 않는 어설픈 기도 같았으나 간절하고 또 간절한 한나의 기도는 마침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가 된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대를 초월하여 세상은, 더 나아가 온 우주는 깨어 기도하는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기도로 하나님과 통해야 합니다. 깨어 기도하는 한 사람이 가정을 살리고 시대를 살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로 인하여 상처받거나 주저앉으면 안 됩니다. 그로 인하여 도리어 기도가 깊어져야 합니다. 절실하고 또 간절히 기도할 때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찬란한 기도의 꽃을 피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로 어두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사람이 우리를 힘들게 할 수도 있고 지역과 지역 간, 국가와 국가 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의 상황과 환경이 우리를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깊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 때 하나님의 역사의 쓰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기도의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우리를 사용하시길 원하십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사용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 우리가 가는 길이 내 마음이 이끄는 길이 아닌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가 이끄시는 기도가 이끄는 길이 되게 하시어 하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의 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